한편 올림픽 영웅의 변신을 놓고 시민들은 대부분 응원과 격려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활동상을 기억하는 중장년층까지 한 사람이 누려야 할 마음의 행복을 들어 여자가 된 그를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반대하는 의견도 없지는 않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림픽 영웅의 화려한 변신을 놓고 LA의 시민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를 기억하는 한인을 만나기 어려워 질문 대상자들을 베벌리 드라이브에서 찾아봤습니다. 답변자들의 연령에 상관없이 중장년층까지 이제는 케이틀린이 되버린 브루스 제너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I think it was a really brave move, especially since his life is so publicized. I think it's great. I think he's brave. I think he's powerful, and I think he's standing up for who he is. I think it's fine by me. if That's what she wants. Because somebody wants to use his own. 이들이 말하는 격려와 응원은 결국 성별까지 넘어서는 한 인간의 행복 추구권에 있습니다. 항상 감추어야 하고 그늘에 가려 있어야 했던 성적 소수자들의 소위 커밍아웃은 같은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권리와 의무를 이행하겠다는 의지와 헌법에 보장된 인간의 존엄성과 공평성을 기억한 대중들의 포용이 맞물리는 셈입니다. 즉, 지극히 당연시 여겨졌던 인류의 가치관이 결코 당연하지 않은 시대가 되면서 기존 사고방식이 도전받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이에 반대하는 의견이 없지는 않습니다. 취재진의 질문에 답한 40여 명의 일반 시민들 가운데 4명 정도는 반대 의견을 던집니다. 젊은 남성들의 경우 관심을 두지 않았으며 아프리칸 아메리칸 여성들의 경우 논할 가치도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